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리뷰 영상에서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는 장면이 한 번씩 나오는데요. 그때마다 댓글로 카메라 케이지 뭐 쓰는지, 왜 쓰는 건지 종종 물어보시더라고요. 한번 해야지 해야지 하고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제가 사용하는 케이지 소개와 또 왜 쓰는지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카메라는 적어도 현재는 모두 SmallRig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브랜드들도 많은데 일단은 선택지가 엄청 많고요. 가격도 단단하고 깔끔한 마감의 하드웨어를 생각하면 나름 합리적인 편입니다. 그래서 메인, 서브, 게다가 요새는 똑딱이까지 전부 SmallRig 케이지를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게 굳이 제조사에서 가볍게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케이지까지 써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하세요. 첫 번째로 확장성 측면에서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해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RX100 마크 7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새 점점 이 똑딱이로 촬영하는 장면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모든 유저들이 원하고 원하던 마이크 인풋 단자가 생겼거든요. 그런데 바디가 너무 작아서 막상 마이크를 마운트할 곳이 없는 굉장히 뻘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기본 케이지 하나면 그냥 바로 해결. 그리고 케이지의 수많은 이 구멍들을 이용해서 볼 헤드, 핸들, 작은 조명, 정말 원하는 건 다 붙일 수 있습니다. 진짜 확장성이 거의 무한대로 증가해요. 그리고 케이지가 카메라를 1차적으로 보호함으로써 사용할 때 물리적인 부분은 물론이고 심리적으로도 이 안정감이 정말 좋습니다. 케이지 믿고 그냥 카메라 아무데나 올려둬도 걱정 없고 또 갖고 다닐 때도 손으로 그립 부분 잡고 다니면 좀 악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손이 뻐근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핸들을 잡고 다니면 정말 오랜 시간 손에 들고 다녀도 피로감이 별로 없습니다. 또 케이지 믿고 좀 과감한 앵글도 도전할 수도 있고요. 촬영하면서 확실히 카메라의 안전에 신경을 덜 쓰게 돼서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미러리스나 DSLR은 보통 오른손으로 그립을 그리고 왼손으로는 렌즈 부위를 잡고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사진은 안정적으로 파지가 가능한데 영상의 경우에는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손의 위치가 다르면 좀 움직임 방향이 달라져서 훨씬 더 영상이 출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핸들 액세서리를 통해서 양손으로 비행기 조종기 잡듯이 나란히 잡고 팔꿈치를 몸통에 딱 붙인 채로 상체를 이용해서 패닝을 하거나 또 이동을 하더라도 두 손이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렌즈를 잡을 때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메라 사면 꼭 카메라가 도착도 안 했는데 일단 케이지부터 골라놓고 오면 바로 씌워주는 편이에요. 다음으로 실제 쓰고 있는 케이지와 액세서리들 간단히 소개해 볼게요.
올해 큰맘 먹고 새로 들인 알파7 마크3는 기본적으로 body 케이지 하나 물려뒀고요. 그리고 HDMI 슬롯이 좀 사용하다 보면 헐거워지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케이블을 고정할 수 있는 HDMI lock 추가했습니다. Top handle은 mount용으로 나토 레일, 또 러버 소재의 핸들, 이렇게 두 개의 파트로 구성을 했어요. 핸들 같은 경우는 러버 소재가 아니라 body처럼 더 확장성 좋은 알루미늄 옵션도 있는데요. 겨울에 한번 들고 나갔다가 진짜 손 얼어붙는 경험을 하고 나서는 그냥 저는 핸들은 러버 소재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top handle 옆으로 magic arm을 하나 달아줬습니다. 대다수는 여기에 외부 모니터를 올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작은 카메라를 mount해서 다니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핸들도 하나 있는데요. 짐벌 리뷰 다양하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대다수는 handheld로 촬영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안정적인 그립이 정말 중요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디서든 짐벌 없이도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 촬영에서 짐벌이랑 좀 편하게 쓰려고 1인치 똑딱이 끝판왕이라고 부르는 RX100 마크 7을 추가로 드렸는데요. 저는 이 친구도 케이지를 입혀줬어요. 작은 대신에 좀 안정적으로 그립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사용하면서 좀 불안했거든요. 근데 케이지에 아예 그립 부분이 달려있어서 사용하는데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케이지가 있으니까 그냥 어디든 쉽게 올려두기도 편합니다. 진짜 다행인 게 얼마 전에 제가 크레인 M2 짐벌 한번 소개했잖아요. 짐벌 힘이 너무 충분해서 케이지를 입힌 채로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뛰어다니고 돌아다니면서 하는 촬영에서는 진짜 메인보다 더 메인같이 쓰고 있어요. 새로 똑딱이 들이면서 진짜 유튜브 많이 보고 고민 오랫동안 했었는데 이번에 RX100 마크 7 AF 시스템이 진짜 A9 수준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짐벌이랑 조합이 진짜 진짜 좋은 게 이게 제가 초점이 맞았나 확인하면서 촬영하는 건 솔직히 거의 불가능하죠. 근데 A9 수준의 real-time tracking AF가 들어가서 진짜 기가 막히게 사물을 tracking을 해줍니다. 정말 저는 디스플레이로 대강 앵글 안에만 들어오는지 확인하고 뛰기만 하면 초점은 칼같이 맞아 있어요. 특히 조금만 가까이서 찍으면 눈을 귀신같이 쫓아다니는 거 보면 아, 진짜 이게 똑딱이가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얼굴 눈 AF 설정이 동물도 되거든요. 그런데 동물 찍을 때 이 설정을 매번 바꾸는 건 사실 좀 귀찮은 일이라서 그냥 알아서 사람인지 동물인지도 구분을 해주면 좋겠는데 이건 좀 너무 욕심이겠죠? 짐벌이 아니더라도 여기에 핸들도 하나 붙이고 또 외부 마이크까지 연결해서 나가면 진짜 꼭 심도 표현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요새는 진짜 야외는 이렇게 세팅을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카메라 케이지 관련해서 질문을 종종 주셔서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코멘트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 삼각대 접어줄 사람 좀 뽑아야겠다.